자, 주보에 있는 거 보고 같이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구 절 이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사람들은 용기 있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용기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엉뚱한, 엉뚱한 짓도 하기도 하는데, 용기라는 게 뭔 것 같아요? 용기가 뭐야? 자기가 아, 막 용기가 있다, 뭐 담대하다, 대담하다, 뭐 그런 걸 보여주기 위해서 우리 어린이들, 어린애 때 보면은 자기가 뭐 슈퍼맨이다, <laughs> 이제 높은 데서 뛰어내리다가 다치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뭐 병을 가지고 당수로 깨다가 <laughs> 손이 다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뭐 계란을 갖다가 한, 한꺼번에 많이 먹어가지고 자기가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보이기 위해서 그렇게 하다가 먹고 혼이 나기도 하-, 합니다. 특히 자기가 이렇게 아, 막 이게 담력이 세다, 뭐 대단, 용기가, 용기 있다, 담, 담대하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노력, 아주 노력을 하는 그런 집단이 있어. 이 깡패 집단, 조폭이라고 그러죠. 이런 사람들은 자기가 이렇게 어떤 두려움이 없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약간 무모한 짓을 하기도 하고 합니다. 여러분도 조금 어렸을 때 그러지 않았어? 내가 좀 뭔가 어, 용기 있는 사람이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깡이라고 그러나요? 그런 걸? 뭐라고 해야 되나? <laughs> 깡다고 그러나? 그래서 그런 짓, 그렇게 용, 용기 있는 척 이렇게 뭐 이렇게 하다가 다치거나 탈이 나거나 이렇게 좀 아슬아슬한 그런 짓, 어, 어, 좀 위험한 짓을 좀 하죠. 자기가 용기 있는 사람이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위험천만한 짓을 하다가 실제로 다치기도 하고, 횡단보도가 아닌 찾길을 아슬아슬하게 차를 피하며 이리 건너고 저리 건너고 하다가 자기가 뭐 상당히 용기 있는 사람이다 하다가 다치기도 하고, 어떤 경우는 주인이 보는 앞에서 이렇게 훔치다가 자기가 배짱이 크다고 이렇게 자랑하는 그런 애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런 것은 용기가 아닙니다. 간이 큰 것도 아니고 배짱이 두둑한 것도 아니에요. 스스로 자기를 속이는 것이에요. 베드로라는 사람도 처음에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는 언제나 나서기 좋아했고 배짱 튀기기, 튀기며 큰 소리 치는 걸 좋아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으로 기도하러 가실 때 제자들이 다 주님을 버릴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다 예수님을 버릴 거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때 베드로는 뭐라고 했는지 알아요? 제자들이 다 주님을 버릴 거라고 했을 때 베드로가 뭐라고 했겠어? 그는 다른 제자들을 둘러보며 큰 소리 쳤어요. 다 주님을 버릴지라도 나는 언제든지 버리지 않겠나이다. 주님은 베드로를 다 아시고 오늘 밤 닭이 울기 전에 그가 세 번 주님을 부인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들은 베드로는 너무나 자존심이 상해서 장담했습니다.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그의 결심이 얼마나 굳어 보여요? 죽을지언정. 굉장히 큰 용기고 배짱 같아 보이죠? 그러나 정작 예수님께서 체포되셨을 때 그는 그의 용기는 시들어버린 꽃처럼 맥을 못 추었습니다. 그러나 자기가 한 큰 소리가 있어서 할 수 없이 멀찍이서 예수님을 쫓아 대제사장의 집까지 이르렀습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그 대제, 대제사장의 뜰에서 자기 얼굴을 아는 계집종에게 처음으로 그 용기가 시험을 받게 되었습니다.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계집종이 그렇게 베드로를 향해서 얘기를 하니까 그 용기가 진짜였다면 이 기회에 떳떳이 자기를 드러낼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보잘것없는 계집종의 손가락 끝에도 가슴이 서늘하여 네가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다. 딱 잡아뗐습니다. 두 번째 종이 또 말했습니다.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베드로는 그 큰 소리, 그 배짱, 그 용기를 다 어찌했는지 벌벌 떨며 이제, 이젠 부인하고 맹세까지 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시험이 닥쳐왔습니다. 베드로가 자기 용기가 진짜임을 보여주기 위한 마지막 시험입니다. 너도 그 당이라. 칼로 대제사장, 대제사장 종 말고의 귀를 깎아 잘라버리던 그 용기, 그 용기가 다 어디 갔습니까? 베드로는 또 부인하고 맹세할 뿐만 아니라 이번에는 저주까지 하였으니 말입니다. 예수님을 세 번째 부인했을 때 예수님 말씀대로 닭이, 닭이 울고 베드로는 주님의 말씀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 통곡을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들어보세요. 베드로가 완전히 달라졌죠. 오늘 말씀 보니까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아무것도 아무도 무서워하지 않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참으로 용기 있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그가 참 용기 사람이 된 것은 다시 사신 주님을 만나고 오순절에 성령의 충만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자, 이 베드로의 용기가 어디서 나왔어요? 다시 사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오순절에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진짜 참된 용기가 나왔어. 그는 나가서 예수님을 못 박았던 사람들을 향해서 담대히 증거했습니다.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도다. 얼마나 놀라운 용기입니까? 그는 설교를, 그의 설교를 들은 사람들은 마음이 찔려서 회개하고 삼천 명이나 주님께 돌아왔습니다. 용기 있는 사도들이 가르침을 받은 온 교회 성도들은 서로 나눠주고 도와주었습니다. 이들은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전혀 기도에 힘썼습니다. 앉은뱅이 거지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으켜 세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솔로몬 행각에 꾸역꾸역 모여들었습니다. 베드로는 또 그들에게 담대히 설교를 하였습니다. 그 설교를 듣고 또 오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왔습니다. 이것을 본 제사장들과 사두개인들이, 사두개인들은 시기가 나서 베드로와 사도들을 잡아갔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를 전하는 것이 참을 수 없이 싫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신문하는 그들에게 담대히 대답했습니다. 너희들이 십자가에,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이 살리셨으니 그 예수 외에, 그 예수 이외엔 천하의 구원을 얻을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다. 그들은 베드로와 요한이 그렇게 담대히 말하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다시는 예수의 이름을 아무에게도 말하지도 가르치지도 말라고 위협했습니다. 그랬더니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해요. 하나님 앞에서 너희 이네 말, 너희 말 듣는 것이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다. 얼마나 용기가 대단합니까?
네.
베드로에게는 하나님 외에는 두려울 게 없는 거예요. 이제는. 두려운 사람도 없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짜 용기고 진짜 배짱입니다.
아멘.
여러분, 무엇을 두려워하세요? 자, 우리에게도 용기가 필요합니다. 자, 용기는 두 가지 용기가 있어요. 첫 번째 용기는 자기 속에서 나는 용기. 자기 스스로에게서 나온 용기. 이 용기 때문에 사람들은 스스로가 용기 있다고, 대담하다고, 배짱이 세다고, 간덩이가 크다고 속습니다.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해, 부인하게 했던 이 베드로의 용기. 그러니까 바로 그런 용기야. 자기 자신에게서 나온 용기. 이 용기는 자기를 과시하기 위해, 자기 자신을 과시하기 위해 엉뚱한 짓을 하게 만들어요. 그러나 참으로 자기 목숨을 요구하는 일 앞에서는 곧 시들어버리고 맙니다. 베드로가 그랬잖아요. 그렇죠? 곧 시들어버립니다. 이것은 참된 용기가 아닙니다. 자, 다른 자기, 자기, 자기 자신에게서 나온 용기가 있고 또 다른 용기는 어떤 용기? 위에서부터 오는 거. 이, 이 용기는 위로부터 오는 용기입니다. 이 용기는 믿음의 용기입니다.
아멘.
세상 모든 사람이 가장 무서워하는 죽음까지 깨뜨리신 부활의 주님이 주신 용기.
주여. 아멘.
영원히 변함없이 우리 곁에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주님이 주신 용기입니다. 오순절 이후에 이 베드로가 가졌던 이 용기입니다. 이 용기는 성령이 충만함을 받은 이후에 이런 용기가 나왔어요.
아멘.
예. 그러니까 나 자신에게서 나온 용기는 조금만 어려움이 있고 두려움이 있고 해도 곧 맥을 못 추고 쓰러, 쓰러질 수밖에 없어. 그러나 이 베드로가 오순절 이후에 이 성령이 충만함을 받은 이후에는 아무것도 두려운 게 없는 거야. 하나님 외에는 아무것도 두려운 게 없는 거야.
아멘.
이 용기가 진짜 용기입니다. 이 용기는 하나님 외에는 그 어느 누구도 아무것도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이 용기는 사람의 눈치를 살피지 않습니다. 이 용기는 하나님의 눈치 하나만 살핍니다. 하나님이 예하시면 나도 예이고 하나님이 아니요 하시면 나도 아니요 할 수 있는 용기입니다. 진실하게 하나님을 섬겼던 모든 사람들은 이 참된 용기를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모세가 그랬고 여호수아가 그랬고 요셉이 그랬고 다니엘이 그랬습니다. 나단 선지자가 그랬고 세례 요한이 그랬습니다. 그러나 누구보다 용기 있었던 분은 우리 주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비록 짧은 생애를 사셨으나 단 한 번도 사람의 눈치를 살피신 적이 없습니다. 단 한순간도 비겁하게 사신 적이 없습니다. 주님은 하나님 앞에서 예와 아니오가 분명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사람의 눈치를 전혀 안 보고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있겠어요? 직장에 가면 상사의 눈치도 살피고 동료들의 눈치도 살피고 때로는 뭐 학교에서 선생님 눈치도 보고 또 학, 다른 동, 친구들 눈치도 보겠죠. 그러나 이 하나님이 주시는 이 용, 이 용기는 내 자신에게서 나온 용기는 곧 시들어버리고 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성령 충만을 받아서, 충만을 받아서 주신 용기, 이거는 죽음조차도 두려워하지 않아.
아멘.
아니, 죽음조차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을 <laughs> 뭐가 무섭겠어? 솔직히. 그렇죠? 이거는 나 자신에게서 나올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주셔야 돼요. 이 성령 충만을 주시면은 이런 용기가 나와요. 우리 모두 주님의 제자답게 하나님의 자식답게 용감하게 살아갑시다.
아멘.
담대히 하나님 한 분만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세상 그 어느 것도 그 누구도 무서워하지 않는 참된 용기를 구합시다. 하나님의 눈치 외에는 누구의 눈치도 보지 맙시다. 언제라도 예와 아니오가 분명히 할 수 있는. 왜? 사람의 눈치를 안 보기 때문에. 마치 우리 주님이 죽어버리기는 한 듯이 우리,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이 늙어버리기는 한 듯이 용기를 잃고 겁내지 맙시다. 어떤 일에도 어느 누구에도 벌벌 떨며 비겁하게 살지 맙시다.
네.
예. 하나님이 사람답게 용기 있게 담대히 여러분 인생을 정진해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베드로가 처음에는 자기 자신에게, 자신에게 나온 그 용기로